자, 그러면 우리 엘센트를 뿌리는 사람, 즉 대리점이 되면 내가 엘센트 플러스의 발행자가 되고 발행자 되고 어떻게 한다? 뿌리는 사람, 이런 사람을 모십니다. 그럼 왜 뿌려라 뿌려라 하느냐? 우리 엘센트 플러스를 왜 뿌리라고 하느냐? 항상 우리가 기존의 부자학을 공부해보니 부자는 공짜를 뿌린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은 공짜를 어떻게 한다? 즐긴다. 그럼 여기 여러분들 가난한 사람 되기 위해서 오셨어요? 부자 되기 오셨어요? 예. 여러분들이 주인이 돼서 뿌리기만 하면 여러분들도 정말 이번 생애에 부자라는 꿈을 한번 꾸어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다라는 것을 정말 잊어서는 안 돼요. 저는 확신해요. 2년 동안 여러분들이 2년 동안 어마어마하게 뿌려서 부자가 되지 않으면 영원히 기회가 오지 않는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뿌리는 사람을 찾고 있는 거예요. 주인이 되어서 뿌리는 사람. 그럼 뿌리는 사람이 되려면, 공짜로 뿌리려면 항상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게 뭐가 있다고 그랬죠? 지불 주체. 여러분들 주관식도 이렇게 잘 맞추세요. <laughs> 지불 주체. 내가 뿌리려면 돈을 들여야 돼, 안 들여야 돼요? 들여야 돼. 이것도 전단지도 누군가는 돈을 들였겠죠. 내가 받을 때는 이 공짜에 돈 주고 받아요? 여러분들이 받을 때는 공짜지만 이거를 뿌리는 사람은 원가가 들어가죠. 그럼 나는 원가를 줄여야 돼요, 안 줄여야 돼요? 원가를 나는 줄이려고 많은 노력을 하겠죠. 그죠? 어떻게 효율적으로 뿌릴 건지, 어떻게 원가를 줄일 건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고민해야 되는데, 우리 회사에서는 이 발행자가 되면, 뿌리는 사람, 즉 대리점이 되면 원가를 파격적으로 내려서 여러분이 전혀 뿌리는데 문제가 없도록 이렇게 프로그램화를 해 놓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시스템대로 따라만 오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다. 자, 그럼 뭐를 뿌리냐? 자, 그러면 이 대리점, 즉 뿌리는 사람이 되면 어떤 일을 하시면 되느냐? 자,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회원과 대리점을 모집하면 된다. 모집하는데 어떻게 된다? 원가를 줄여서 공짜를 많이 뿌려야 된다. 그러면 대리점이 되면 어떤 자격을 주느냐? 여러분들이 대리점이 되시면 어떤 자격을 드리느냐? 자, 모바일 다이소. 즉 대리점이 되면은 유무형의 모든 상품이 들어오게 되는데 이 상품을 거의 원가 수준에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도록 우리가 원가를 공개하죠. 그래서 대리점을 딱 진입을 하면 여기 대리점 쇼핑몰이 딱 열립니다. 대리점 쇼핑몰이. 그래서 여기는 여러분들이 그럼 일반 소비자들도 거의 원가 수준에 가져갈 수 있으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좋죠. 그리고 나는 바로 내가 모바일 다이소. 여러분들은 창고도 없이 전산 시스템도 없이 인력도 없이 원가에 내가 다이소 같은 매장을 이 핸드폰에 차릴 수 있다는 거예요. 오프라인에서 우리가 다이소를 차리려면 최소한 5억 이상이 들어야 됩니다. 근데 내 손 안에 모든 제품이 싸게 가져갈 수 있으면 좋아요, 안 좋아요? 좋아요. 이런 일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유명한 말을 하나 만들어낸 게 있죠. 어떤 말을 만들어냈어요?
여러분이 SOHO, 스마트폰 오피스, 홈 오피스, 이 홈 오피스 이런 이야기는 기존에 많이 들어봤죠, 그죠? 근데 우리는 이번에는 뭐요? 스마트폰 오피스, 벤치 오피스. 이런 주관식도 여러분이 이렇게 이제 잘 맞추니까 정말 이제 주인이 되신 것 같아요. 벤치 오피스. 말 그대로 지나가는 벤치에 앉아서도 우리는 모바일 다이소 사업을 하실 수 있는 것을 자격을 드렸고, 그 다음에 우리 엘센트 플러스에 뭐를 드린다? 발행자를 여러분들이 드리면 원가를 획기적으로 줄여서 여러분들이 공짜로 마음대로 뿌릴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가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뭐다? 그래서 이 엘센트 플러스를 여러분들이 기존에 우리가 뭐 롯데 상품권이나 LG 상품권 이런 것들을 우리가 판매를 하거나 이럴 때 판매하면 수수료가 얼마 정도 가져갈까요? 2.5, 뭐 3%, 때로는 이 정도 가져가면서도 어마어마하게 우리 상품권 판매소를 하려고 하는데 그것도 잘 하기가 어려워요. 어마어마한 자금이 있어야만이 그런 것도 보증금이 있어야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 엘센트 플러스는 발행자가 되면 여러분들이 P2P로 거래를 함에 있어가지고 최대 몇 프로까지? 98%까지 우리가 내 수익을 가져갈 수 있도록 우리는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아무나 드리는 게 아니라 대리점 중에서도 우수 대리점이 되시고 본사가 인정하면은 우리는 98%까지 세상에 내 소개수당, 내 판매수당을 가져갈 수 있는 획기적인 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체가 모든 사람이 발행자요, 내가 곧 거래소가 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공부했죠. 코인은 발행자와 거래소만 돈을 벌기 때문에 절대 여러분이 코인 쳐다보면 안 돼요. 근데 우리는 엘센트 플러스는 코인을 뛰어넘는 비욘드 코인, 즉 종이 쿠폰을 디지털화해서 덤으로 거래하기 때문에 어디서나 우리가 실시간으로 실상화폐처럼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걸 만들어낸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환전소. 내가 아까 충전식 쇼핑몰이기 때문에 우리 회사는 이번 주에 내일 우리가 화요 행사, 대리점 행사에서는 우리가 다 서명을 받을 거예요. 우수 대리점과 우리 회사는 충전과 환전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대리점도 할 수 있습니다. 누구하고? 내 스폰서하고. 실시간으로 여러분들도 환전을 P2P로 하실 수 있는데 단 회사는 우수 대리점과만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충전 시에는 플러스 3, 환전 시에는 마이너스 5%로. 그래서 우리 회사는 우수 대리점과 환전을 하고 일반 대리점들은 우리 대리점들끼리 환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대리점이 되시면 회원과 대리점을 모집하고 나는 이러한 자격을 갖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하자? 자, 뿌리자. 뭐를? 뿌리자. 게임 쿠폰을. 그리고 디지털 쿠폰. 엘센트 플러스가 우리가 아까 디지털 쿠폰이라 그랬죠. 디지털 쿠폰. 야, 역시 저는 오타왕입니다. 예, 털이 빠져가지고 <laughs> 제가 요즘 털이 빠져가지고 우리 최 소장이 털이 빠져가지고 내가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제가 역시 오타왕입니다. 우리 전국이 인정하는 오타왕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감안하고 보시고, 또 제가 박나이가 자고 있나 안 자고 있나 이거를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요즘 좀 피곤한지 앞에서 간혹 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오늘 그거 확인해 보려고 이렇게 이거 한번 살짝 빼봤습니다. 야, 이걸 찾아내는 너는 천재야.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모든 우리 진실은 어디에 있다? 22세기 연구소 유튜브 동영상에 있기 때문에 이 동영상을 우리가 또 뿌리자. 그래서 여러분은 스폰서 믿지 마세요. 회사 믿지 마세요. 오로지 우리는 22세기 연구소의 유튜브 동영상만 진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 회사에 있는 이 모바일 다이소 제품만 뿌리는 게 아니라 내 제품 뿌려도 안 돼요? 안 돼요? 예, 여러분들도 좋은 제품 있다면 우리 덤777 플랫폼 안에서만 움직이면 모든 게 끝난다는 사실을 여기 오셔서 공부하시면 돼요. 이게 모든 게 진실입니다. 자, 이래서 우리는 뿌리는 사람, 즉 부자 되기 위해서 공짜를 뿌리는 사람 대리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누구나 주인이 되는 세상. 이제 제가 처음에 제목이 뭐였어요? 오늘 제목이? 니캉 내캉. 마지막으로 니캉 내캉 한번 보고 갑시다. 니캉 내캉. 니캉 내캉. 이러면 공산이 될 확률이 진짜 높아져요. 예? 여기 오면 여러분들 다단계 해가지고 다 펐기 때문에 내만 다 푼 게 아니라 니도 다 폈으니까 위안을 <laughs> 갖고 있는지 모르는데 정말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니캉 내캉. 정말 그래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하향 평균이 되면 이게 문제예요. 절대로 여러분들이 옆에 보지 마세요. 옆에 뭘 믿어요? 옆에 보지 마시고 오로지 우리는 니캉 내캉의 의미가 뭐냐? 우리 덤에서 니캉 내캉은 자, 덤에서의 니캉 내캉은 뭐다? 오로지 독립이에요. 브레이크 어웨이. 여러분이 독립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3월 1일 달은 크게 행사를 합니다. 우리가 독립 선포식을 3월 1일 날 선포식은 모든 사람이 개인 선포식을 할 거예요. 나는 정말 올해 정말 퍼니랜드, 가상도시 퍼니랜드에 와가지고 진정으로 이제 주인이 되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선포식에다가 내가 독립한 사실을 서약하는 날로 우리가 만들 거예요. 그래서 니캉 내캉은 하향 평준이 아니라 뭐다? 브레이크 어웨이. 오로지 독립이다. 예, 아멘. 예, 독립이다. 예, 그래서 정말 우리 3월 1일 날 거짓말처럼 여러분들이 정말 가상도시 퍼니랜드에 내가 주인이 되는 선포식을 하는 그날까지 여러분 정말 정말 니캉 내캉 이게 독립으로 바뀌어서 성공해서 집에 돌아가시기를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